아이고, 오징어 배인가 봐요. 꽤 크군요. 나는 아주 작은 오징어 배만 봤는데 엄청 크네요. 자. 저게 뭔가? 뭔지 모르겠네. 다리같이 생겼는데 뭐에 쓰는 건물인지 모르겠네. 참, 생소해요. 내가 바닷가 출신이 아니라서 생소해. <laughs> 냉장고가 <laughs> 전기가 들어가는 냉장고인가? 응? 어시장 아까 보니까 다 텅텅 비었던데 불을 왜 켜놓는 건지 모르겠어. 어민수산시장 주문진. 응? 아무도 없는데 누가 뭐 훔쳐갈까봐 불을 켜. 아, 누가 있긴 있네? 마무리하는구나. 청소하고 있네.
응? 아이고, 몇몇 분들만 남아가지고 지금 <clears throat> 9시가 안 됐거든요? 9시 돼갈라고 해. 다 텅텅 비었잖아. 그래서 얼마나 많이 받는 거야? 어? 그래서, 어? 야, 이분들이 이제 배 한 척 가지고 7명 잡아갖고 뭐 15만원씩, 응? 하면은 뭐 100만원 버네요. 하루에? 하루에인가 반나절인가. 그것도 뭐 손님이 있어야 하는 소리고. 아이고, 아이고, 나갈 수 없나? 손님이 있어야 되는 거고 없으면 안 되는 거고. 이게 다 낚싯배들이요. 응? 동해바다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. 동해바다가 인기가 아주 많아. 아, 이렇게, 아이고, 또 길이 막혀버렸네. 내 맘의 열망은 오직 주 찬양, 주를 찬양하는 것. 와, 이건 또 무엇에 쓰는 건물인고. 아.
뭐라고 써있나? 항구 횟집? 와, 건물이 참 이쁘게 지어놨네. 배처럼. 저거는 또 무엇에 쓰는 건물인고. 야, 여기는 말로만 듣던 그 해변가 카페네요. 이 생선 냄새. 짠, 바다 짠 냄새. 비린내. 아까 저기 가로로 쭉 서 있는 그 건물 아닙니까? 아, 2층은 횟집이고 1층이 주차장인가? 이야, 이거는 이쁘게 져놨네. 화장실. <laughs> 화장실을 이렇게 예쁘게 줘. 아, 여기 2층에 횟집. 와우, 오징어. 아, 이 해변가에 빵집을 지으면은 뭐 세금 혜택이 뭐 있다던데. 어. 이게 지금 9시가 이제 돼가는데, 시장에 시장 이제 화장이 될 것 같아요. 화장이. 제가 좀 전에 시장을 본 것 같은데 이쪽 왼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잠깐만. 잠깐만.
어머, 아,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네. 어? 종합시장. 어, 뭐야?